육십 대 혼자 사는 여성입니다. 어릴 때부터 저는 한 가지 믿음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일종의 give and take 같은 거였는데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 공부건 일이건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노력한 만큼 돌려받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대인관계에서도 마찬가지로 제가 상대에게 잘해주면 상대도 저에게 잘해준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결혼한 후에도 제 믿음을 바탕으로 제가 먼저 남편에게 잘하면 남편 역시 저에게 잘할 거라고 생각했고, 지금이야 여자도 너무 남을 위해 희생하고 살지 말라고 하지만 그때는 전혀 그렇지 못한 세상이었기에 기꺼운 마음으로 한평생 남편과 자식에게 희생하며 살았어요. 저의 희생이 훗날 보람과 행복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요. 하지만 결혼이란 게, 그리고 자식이라는 게 제 마음 같진 않더군요. 저는 자기들을 위해 아침 일찍 일어나 분주하게 움직이는데 이 사람들은 제가 해준 무수한 것보다 제가 깜빡하거나 실수한 것들만 콕 집어 불만을 늘어놓을 때가 많았어요. 그래도 그때는 다른 집도 다 그러고 산다고 생각했고 그저 남편이 밖에 나가 회사 생활 잘하고 아이가 학교 가서 공부 열심히 하면 그것으로 됐다고 여겨왔죠. 지금에서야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보면 저는 누가 그렇게 살라고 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 저는 신기할 정도로 뭐 하나 튀지 않는 평범한 사람이었는데요. 남들이 말하는 결혼 적령기에 그것도 딱 좋다고 하는 네 살 연상의 회사원 남편과 결혼을 했고 일 년 뒤 딸아이를 낳으면서 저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주부가 되었어요. 직장을 그만두면서도 저는 그 어떤 미련도 없었는데요. 보통 그 시기엔 당사자인 저도 그렇고 많은 여자들이 결혼을 하면 당연히 직장을 그만두고는 가정을 위해 생활하는 것이 일반적인지라 그것이 순리라고 여겼던 것 같아요. 참 어리석었죠. 저는 제 인생이 어떤 티비 속 화려한 삶은 아닐지라도 안정적이고 평탄한 삶이라고 생각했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살 거라고 순진하게 믿었어요. 하지만 아이가 중학교 삼 학년이 될 즈음 저의 불행이 시작되었어요. 친정엄마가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돌아가셨고 저는 엄마를 잃은 큰 슬픔에 빠졌어요. 그리고 그 슬픔을 치유하기도 전에 남편은 밖에서 바람을 피웠어요. 그 사실을 알았을 때는 참 어이가 없었어요. 아내는 슬픔에 빠져 있는데 남편이라는 작자는 밖에서 즐거움을 찾았다니. 평소 다정다감하지는 않지만 책임감 강한 사람이라 가정만은 끔찍히 여긴다고 믿었던 남편은 그 당시 외도를 통해 만난 여자에게 몸과 마음을 송두리째 뺏겨서는 제가 느낄 배신감과 충격 따위는 안중에 없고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전에는 없었던 폭력성을 드러냈고 급기야 저에게 이혼을 요구하더라고요.
지금 당신 바람핀 것도 모자라서 이혼을 하자는 거야? 그럼 우리 민정이는 어쩌라고? 제발 정신 좀 차려. 아무리 이혼이 급해도 지금 이래야 하겠니? 사실 나는 네가 내는 목소리도 듣기 싫어. 그리고 맨날 질질 짜는 모습도 보기 싫다고. 애 핑계 댈 생각하지 말고 순순히 이혼 도장이나 찍어. 그럼 내가 얼마라도 챙겨줄 테니까. 당신 지금 애 아버지가 그게 할 소리야? 난 절대 이혼 못해. 아니, 안 해. 그래. 그럼 네가 먼저 도장 찍고 싶게 내가 만들어줘. 남편은 그렇게 하루가 멀다 하고 저를 괴롭히며 제 숨통을 조여왔어요. 지금이야 이혼을 했다는 것이 큰 흠이 아니지만 그때는 그러지 못한 세상이라 아무리 망나니 같은 남편이라도 이혼만은 하고 싶지 않았어요. 지금 생각해도 참 어리석었죠. 하지만 이 모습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켜보는 딸이 있으니 이혼을 하지 않겠다는 제 마음도 괴롭기는 마찬가지였어요. 이런 쓰레기 같은 아빠를 그래도 아빠랍시고 곁에 있게 해줘야 하는지 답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던 중 친정아버지가 저를 찾아오신 적이 있었는데 하필 제가 남편과 이혼 문제로 실랑이를 벌이고 있을 때였거든요. 모든 것을 들켜버렸고 저희 아버지는 전세를 마련해 줄 테니 이혼하고 딸아이와 나와 살라고 하셨어요. 하루아침에 부인을 잃고 자식인 저까지 잘 살지 못하는 모습을 본 아버지는 어깨가 축 처져서 집으로 돌아가셨죠. 남편의 요구대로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어줬어요. 그렇게 악을 쓰고 버티는 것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혼 도장을 찍어준 대가로 남편이 준 현금 삼백만 원을 들고 나와 저희 친정 아버지께서 없는 돈을 모아서 마련해 주신 작은 투룸 빌라에 들어가 딸과 둘이 살게 되었어요. 분명 머리로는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살아서 딸아이를 키워야 한다는 생각이 있었지만 자꾸만 저를 애달린 이혼녀라고 손가락질할 것 같은 두려움에 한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했고 시기가 또 하필이면 아이가 사춘기라 아이는 아이대로 저는 저대로 끝도 보이지 않는 터널을 헤매고 또 헤매야 했어요. 엄마, 나 청바지 사고 싶은데 십만 원만. 무슨 청바지가 그렇게 비싸? 아, 그리고 교복 입고 다니는 학생이 청바지가 왜 필요해? 학생은 뭐 맨날 교복만 입어? 됐어. 남들은 다 메이커 청바지 입는데 나만 구질구질하게 시장에 파는 구닥다리만 사주고. 이게 다 엄마랑 아빠가 이혼해서 그렇잖아. 박민정, 너 지금 그게 엄마한테 할 소리야? 몰라. 나는 그냥 다 짜증나. 엄마 아빠 문제로 왜 나까지 이렇게 피해를 봐야 해? 이럴 거면 차라리 낳질 말던가. 나 학교에서 가난하다고 따돌림 당하면 그건 다 엄마 때문이야.
철없는 딸이 지 분에 그냥 던진 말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 말에도 무너질 만큼 정신이 약했어요. 하지만 언제까지 이러고 지낼 수는 없기에 적어도 하나밖에 없는 딸을 지키기 위해서 이를 악물고 살자고 결심했었죠. 처음엔 이런 저라도 제대로 된 직장을 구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경력 단절에 나이도 많고 이혼하고 아이와 둘이 사는 저에게 호의로운 회사는 존재하지 않았어요. 어쩔 수 없이 주간과 야간 아르바이트로 하루에 두 번씩 다른 곳으로 출근해야 했습니다. 또 자투리 시간은 집안에서 할 수 있는 부업들을 하며 정말 죽기 살기로 일하며 버틴다는 일념으로 살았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딸은 고삼이 되었죠. 없는 형편이라 변변히 학원 한번 보내주지 못하는 집인데도 딸아이는 기특하게 공부를 아주 잘했어요. 아마 공부라도 잘해서 남에게 무시를 당하지 않으려고 나름대로 자기 살 궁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내 아이만은 어떻게든 좋은 대학에 보내서 저처럼은 살게 하지 말자고 다짐했어요. 그때쯤 운 좋게 이십사 시간 영업하는 식당에 들어가 열두 시간을 일을 할 수 있었어요. 오로지 딸의 미래만 생각하며 월급의 삼분의 일을 딸의 학비로 저금하며 절약하고 또 절약하고 살았어요. 딸은 지 아빠를 닮아 그런지 딸이면서도 엄마인 저에게 살가운 구석은 없었는데요. 철없이 저에게 가시돋친 말을 쏟아내기도 했지만 다른 집 아이들처럼 갖고 싶다는 것 한번 쉽게 사주지 못한 미안함에 저는 늘 딸아이가 짠했어요. 그리고 아무리 표현을 안 하는 딸이지만 이제 조금 있으면 스무 살이고 제가 자기를 키우려고 고생하는 것쯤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딸아이가 알고 있을 거라고 믿었었죠. 이제와 하는 말이지만 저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남편의 외도로 이혼한 저에게 세상의 남자들은 저를 쉬운 여자로 생각하며 버젓이 아내와 가정이 있음에도 저에게 흑심을 품고 접근하는 경우도 많았고 여자의 적은 여자라고 겉으로는 안 됐다며 호의를 베풀어주는 듯 하면서 뒤에서는 그런 저의 흉을 보며 없는 이야기까지 만들어 소문을 퍼뜨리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아마 딸아이가 없었다면 아주 조금은 더 나았을지도 모를 일들이 많았지만 거꾸로 딸이 있어 저는 포기하지 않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었어요. 먼 훗날 다 큰 딸아이와 그때의 그 순간들을 이야기하며 우리 그때 정말 힘들었지만 열심히 살았다고 추억하는 날이 올 거라고 믿으면서요. 그렇게 일 년 후 수능 시험을 본 딸아이는 자랑스럽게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다는 서울대에 붙었습니다. 이날을 위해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냈구나 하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딸아이는 그렇게 저를 떠나 대학생이 되었고 저는 그동안 모은 돈으로 아이 학비와 아이가 학교를 다니며 지낼 집을 얻어주고 왔는데요. 제 힘으로 딸아이를 대학교에 보냈다는 뿌듯함이 들었지만 어찌되었건 딸아이와 함께 지내왔었는데 막상 혼자가 되다 보니 옆구리가 휑한 게 쓸쓸한 기분도 들었어요. 그래서 시간이 날 때면 저는 딸아이에게 전화를 걸었고 처음 육 개월 정도는 딸아이도 혼자 지내는 것이 좀 그랬는지 연락을 곧잘 해와서 저희는 함께 지내던 시간보다 더 애틋한 관계가 되었어요. 어찌 보면 그때 떨어져 지내지 않았다면 딸과 여전히 서먹서먹하게 지냈을지도 모를 일이었죠. 아무튼 딸은 독립으로 한층 철이 들었고 저는 살면서 내내 바라던 대로 딸과 서로의 안부를 걱정하고 위하며 친밀한 사이가 되었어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 저는 힘들긴 했지만 제 힘으로 휴학 한 번 없이 딸을 졸업시킬 수 있었어요. 그 뒤에는 은근히 다시 함께 살기를 바라긴 했지만 딸이 졸업 후 곧장 공기업에 취직이 결정되어서 회사 근처 오피스텔로 들어가 살고 싶어 했거든요. 제 마음은 접고 은행 대출을 받아 오피스텔 전세 보증금을 마련해 주었어요. 저는 고생하느라 볼품없는 중년이 되었지만 제 노력으로 지금까지 커온 딸은 엄마랑 딸을 떠나 같은 여자가 봐도 멋있는 커리어 우먼의 모습이었어요. 보기만 해도 뿌듯하고 어찌나 좋은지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르다는 표현이 이런 거구나 싶더라고요. 하지만 자식을 키운다는 건 끝이 없었어요. 대학을 무사히 졸업시켰지만 아직 딸의 혼사가 남아있으니까요. 또다시 딸의 결혼을 위해 돈을 저금하는 생활을 시작했어요. 주변에서는 딸이 알아서 다 할 텐데 뭘 그렇게 없이 살면서 다 해주려고 고생하냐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죠. 아무리 없이 살아도 딸이 결혼하는데 엄마가 되어서 도움은 많이 못 줘도 사위와 시댁에 흠잡히는 일은 없게 해주고 싶더라고요. 그때까지는 저는 여전히 제가 그렇게 고생하면 딸이 잘 되고 행복해져서 덩달아 저도 행복해질 거라 믿었어요. 그 믿음이 오늘의 저를 지금까지 살게 했으며 앞으로 살게 하는 힘이었죠. 그런데요, 저의 그간의 생각과 다르게 혼자 살며 연애를 시작한 딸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점점 저를 귀찮아하는 게 느껴졌어요. 처음엔 아무리 엄마라지만 당연히 서운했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어엿한 사회인으로 자리 잡고 연애도 하는데 당연히 저보다는 자신의 생활이 먼저이지 않을까 이해하려고 했죠. 언젠가는 더 철이 들어 다시금 엄마인 저에게 곁을 주기를 기다리기로 했어요. 그러다 딸의 스물일곱 번째 생일이 되었어요. 그날엔 연락할 명분도 있어 신이 나서 딸에게 전화를 걸었는데요. 민정아, 다음 주엔 네 생일이잖니. 집에 올 거지?
엄마, 나 민우 씨랑 이미 생일 보내기로 했어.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에이, 그래도 어떻게 엄마가 딸 생일인데 신경을 안 써. 아, 그럼 미리라도 한번 집에 와. 엄마가 미역국이랑 너 좋아하는 소고기 구워줄게. 됐어. 맨날 돈 없다고 하면서. 그리고 나 요즘 너무 바빠서 주말도 못 쉬어. 그러니까 엄마는 그냥 아무 날 아니라고 생각하고 괜한 돈 쓰지 마요. 딸은 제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말하고 싶었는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말을 듣는 제 입장은 참 서운하기만 하더라고요. 딸의 생일에는 제가 딸을 낳은 날이기도 한데 어떻게 그날을 아무 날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건지. 게다가 아무리 돈이 아까워도 자식 생일상 차리는 돈이 아까운 엄마가 어디 있겠어요. 자는 딸의 의도를 애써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그래도 서운한 마음은 가시지 않았어요. 아무리 똑똑한 아이여도 엄마를 생각하는 마음은 멀었구나 싶었죠. 그래도 어쩌겠어요. 하나뿐인 제 자식인 것을요. 저는 생일 당일에 잠깐이라도 딸의 얼굴을 보고 생일 선물 겸 용돈이라도 주고 싶어서 가게 사장님께 어렵게 부탁해 하루 휴가를 받았고 딸이 근무하는 회사 근처로 나름 신경 써서 옷도 입고 머리도 하고 처음으로 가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는 저는 살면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그런 일을 겪게 되었는데요. 글쎄 딸 회사 로비에서 다시는 보고 싶지 않다고 생각한 전 남편과 낯선 여자를 보게 된 거였죠. 설마 아니겠지. 저 사람이 어떻게 알고 여기까지 왔겠냐며 저는 혼자 안절부절 못하며 딸에게 전화를 걸었고 전화를 받은 딸은 제가 아직 말도 시작하지 않았는데 엄마, 나 바빠. 회의 들어가야 돼. 끊을게. 라며 전화를 끊더라고요. 끊어진 전화에 황당하면서도 그러면 그렇지 하는 생각으로 발걸음을 돌리는데 제 등 뒤에서 아빠 하는 딸아이의 목소리가 들려왔고 저는 심한 충격을 받지 않을 수 없었어요. 딸은 제가 지켜보고 있을 거라는 것은 꿈에도 모르고 남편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 환하게 웃는 얼굴로 지 아빠의 품에 안겼고 딸아이는 마치 익숙하다는 듯 전 남편과 남편의 새 와이프로 보이는 여자에게 인사를 하는데 그 단란한 모습을 보고 있으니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더라고요. 내가 지를 어떻게 키웠는데 저는 도대체 언제부터 저들이 저렇게 만나고 다녔는지 알 수도 없었고 남편에게 이어 자식에게까지 이렇게 뒤통수를 맞는 제 인생이 허탈하게 느껴졌어요. 마치 작정을 하고 세상의 모든 것들이 저 하나를 속이는 기분이랄까요? 저는 그 순간 모든 것이 부질없게 느껴지더라고요. 그 길로 돌아서 딸의 회사를 나왔습니다. 만약 지금 그대로 돌아갈 수 있다면 전 남편이고 자식이고 상관없이 한바탕 난리라도 치고 올 건데 그때는 왜 그렇게 빨리 그곳을 벗어나고 싶었는지 모르겠어요.
그 후 저는 딸에게 사실 확인을 하고 싶었지만 또다시 상처 입을 것이 두려워 일부러 딸에게 연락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연락도 없이 집으로 와서는 결혼을 하게 되었다며 저에게 청첩장을 내밀었어요. 황당했죠. 내가 지 엄만데 청첩장을 줘도 내가 줘야 하는 것을 딸에게 받고 앉아있으니 이건 필히 뭔가 이상하게 돌아가는 것이 분명했어요. 그리고 청첩장을 열어서 혼주의 이름을 확인하는 순간 아무리 내 딸이지만 당장이라도 내치고 싶어지는 거 있죠. 엄마, 미안해. 근데 내 입장에서 다른 선택지가 없었어. 아니, 나는 네 엄마 아니야? 어떻게 이런 청첩장을 엄마한테 가져올 수가 있어? 이러려면 알릴 필요도 없이 그냥 식 올리지. 이렇게 다 정해놓고 청첩장 하나 가지고 오면 나보고 하객처럼 부조하고 박수치라는 거야? 그럼 어떡해? 난 민우 씨랑 꼭 결혼하고 싶은데. 시부모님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따지시고, 나 솔직히 이혼한 엄마가 식당 일 하면서 키웠다고 하면 이 결혼 절대 못해. 이혼녀가 키웠다고 절대 허락해주지 않는다고. 뭐? 그럼 내가 여태 너 키우느라 들어간 돈은 뭐여? 내 시간은 뭐냐고? 너 엄마 이혼하기 전에 네 아빠가 어떻게 했는지 벌써 잊었어? 근데 지금 그런 네 아빠랑 우리 가정 파탄 낸 여자랑 상견례 마치고 나란히 혼주 자리에 앉히겠다고? 이미 지난 일이잖아. 난 다 잊었어. 난 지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미안하지만 엄마는 남 보기에 그저 식당 일하는 전세방 사는 아줌마고 아빠는 그래도 회사 부장님에 남부럽지 않게 살잖아. 엄마는 모르겠지만 결혼하려면 그런 배경도 무시할 수 없는 거야. 엄마는 내가 어디 보잘것없는데 시집가서 엄마처럼 살면 좋겠어? 저는 딸의 논리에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얼마나 대단한 집에 시집을 간다고 저리 설치는지, 저처럼 살지 말라고 힘들게 대학까지 보내놨는데 딸에게 저런 소리를 들으니 제 자식이지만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더라고요. 게다가 오로지 자기 생각만 하는 이기적인 딸의 말에 그동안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았나 후회가 밀려와 저는 그날 딸에게 처음으로 싫은 소리를 했어요. 그래, 네 말 다 알아들었어. 그러니까 네 인생에서 나보고 빠져달라는 거잖아. 좋아, 그럴게. 근데 나도 네 방식대로 이야기하면 그럼 네 서울대 타이틀은 누구 때문에 있는 건 줄은 알지? 그리고 지금 다니는 회사도 결국은 그 대학 졸업장 덕도 있을 거고, 네 인생에서 나를 빼려면 내 돈도 같이 빼줘야 하지 않겠니?
엄마, 어떻게 자식 키우느라 쓴 돈을 다시 달라고 해? 넌 네 인생에서 여태 고생한 엄마도 빼는데 난! 좋아, 내가 십 원 한 장 빼먹지 않고 다 갚을게. 그럼 됐지? 그럼 이제 우리 남남인 거지? 딸은 그렇게 말하고 씩씩거리며 집을 나갔어요. 마치 억울하다는 듯이요. 살면서 한 번도 딸이 착하길 바랬던 적은 없었는데 저렇게 자기만 생각하는 괴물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그저 저는 딸의 결혼 자금으로 모아놓은 통장을 보며 이게 다 무슨 소용이었나 싶었고, 딸이 두고 간 청첩장을 보며 남편 이름과 제 이름이 적혀 있어야 할 칸에 보이는 낯선 이름을 보며 눈물을 흘려야 했어요. 그렇게 삼 년 후 힘들게 사는 딸한테 짐이 되기 싫었던 아버지는 저 모르게 홀로 병마와 싸우고 계셨던 거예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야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저 저는 불효자의 심정으로 눈물로 아버지를 보내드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또 몇 달 후 저는 아버지의 유산으로 지내시던 작은 아파트를 상속받게 되었어요. 그동안 딸아이의 결혼 자금이라고 가지고 있던 돈도 있어서 이제는 저도 한 번 사는 인생 조금 늦은 감도 있지만 제대로 남들처럼 살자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러게 요즘 세상에 누가 자식을 믿어. 그냥 지 알아서 살라고 하고 잊어버려. 지금이라도 다리에 힘이 있을 때 이씨 아줌마도 아줌마 위해서 살아. 그러게요. 왜 저는 한 번도 저를 위해서 살아본 적이 없을까요? 결국 이렇게 버림받을 걸 왜 그렇게 아둥바둥 살았나 싶어요. 평소에 하고 싶었던 것 없어? 이번이 기회다 생각하고 평소 못 해본 거 실컷 해봐야지. 저는 평소 가게 단골이라 친하게 지냈던 부동산 주인 아주머니의 말을 듣고 생각했어요. 평소 하고 싶었던 것이라. 그리고 세상이 아무리 여자에게 희생을 강요했더라도 나란 사람이 타인만을 위해 태어난 것은 아닐 텐데 하는 생각이 들었죠. 저는 왜 중년의 나이가 되도록 그렇게 한심하게 살았을까 하는 후회와 함께 제 자신에게 미안한 마음도 들었어요. 그 후 억척스럽게 살던 생활을 그만두고 앞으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게 되었고, 시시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저는 부자가 되고 싶었어요. 남들이 무시할 수 없는 그런 부자요. 그래서 부동산 주인 아주머니를 따라 부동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경매 쪽의 매력을 느껴서 아버지가 물려준 아파트를 처분한 돈과 딸 결혼 자금으로 모아놓은 돈도 있겠다. 한번 도전을 해보기로 결심했죠. 그 결과 꼼꼼한 시장 분석과 부동산 공부를 하면서 비록 아주 작은 꼬마 빌딩이었지만 예전에는 꿈도 꾸지 못할 건물주가 되었어요. 무슨 행운인지 자리가 워낙에 좋아서 소위 말하는 돈방석에 앉게 되었죠.
한 번도 저의 삶이 이렇게 바뀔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저는 다시 찾아온 기회를 절대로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그렇게 육 개월이 조금 안 되었을 때였어요. 그날은 새로 갖게 된 취미인 등산을 다녀온 후라 힘들어서 건물 꼭대기인 제 집에서 한숨 자고 있었는데 누군가가 쿵쿵쿵 하고 현관문을 두드리더라고요. 이 시간에 누구지? 피곤한데 그냥 없는 척 할까? 하다가 건물에 무슨 문제가 있나 싶어 누구냐고 묻고 현관문을 열었는데요. 글쎄 제 다리에 한 손에는 두 살도 안 된 여자를 데리고 또 배는 남산처럼 불러서 초라한 몰골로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엄마, 나 좀 도와줘. 저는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는데 딸아이는 저를 보자마자 울기 시작하고 한참을 그렇게 울더니 저에게 그간의 사연을 이야기했어요. 엄마, 나 있잖아. 완전히 속았어. 결혼 전에는 그렇게 잘해줄 것처럼 굴더니 인간이 밖에서 바람을 피우고 예전에 우리 아빠처럼 살림을 부수고 그 짓을 똑같이 하는 거야. 애는 어리고 출산일은 다가오는데 그때 생각나는 사람이 엄마밖에 없어서 식당 아줌마한테 물어서 찾아왔어. 내가 왜 네 엄마야? 네 엄마는 따로 있잖아. 설마 아직까지도 그 일을 마음에 담아두는 거야? 지금 내가 이런데도? 너도 이제 네 애 낳았으니 생각을 해봐. 마침 네 처지도 그때 내 처절한 신세랑 같다고 하니 더 와닿겠네. 나중에 네 딸이 결혼한다고 하고 너보고 지 인생에서 빠지라고 하고 네 남편이랑 네 남편이랑 바람핀 그 여자랑 알콩달콩 한가족놀이 한다고 하면 네 속은 어떻겠니? 엄마, 지금 딸한테 악담하는 거야? 악담은 네가 나한테 그랬는데 넌 그런 일 안 당한다고 보장할 수 있어? 좋아, 엄마 화난 거 난 다 이해해. 근데 지금은 아니다. 일단 엄마 딸부터 좀 살려주고 그런 소리 해도 되잖아. 식당 아줌마가 그러더라. 엄마가 내 결혼 자금이랑 외할아버지가 주신 유산으로 완전 로또 맞았다고. 그럼 그 돈 사실은 내 몫도 있는 거잖아. 돈에 이름이 있니? 한때는 네 학비로 돈을 모았고 그냥 또 한때는 네 결혼 자금으로 돈을 모았을 뿐이야. 지 인생에서 빠지라는데 그런 자식한테 도움까지 줘야겠어? 그래도 난 모질게 말만 그렇게 했지. 그동안 너한테 들어간 돈도 도로 받지 않았잖아. 정말 돈 앞에 부모 자식도 소용없네. 이젠 돈 있으니까 딸 같은 건 필요 없다는 거지?
근데 엄마가 아무리 그래도 나는 엄마 딸이야. 엄마가 가진 재산 나한테도 권리 있다고. 내가 한때는 네가 참 똑똑해서 자랑스러웠던 적이 있었어. 그리고 네가 서울대 갔을 때 솔직히 내 공이 컸다고 생각했다. 근데 지금 보니 그런 건 다 소용이 없구나. 넌 사람이 덜 됐잖아. 내가 너무 사는데 급해서 널 가르치지 못했다. 인간으로 키워야 했는데 널 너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괴물로 키웠어. 난 너한테 한 푼도 주지 않을 거니까 네 남편한테 돌아가든 네 잘난 아빠한테 돌아가던가 해. 진짜 너무하네. 엄마가 자식을 버리는데 남이 나를 거두겠어? 아빠랑 사는 그 여자 진작에 아빠 재산 가지고 날랐어. 그리고 아빠도 그 여자 찾는다고 행방불명됐다고. 엄마 나 버리면 나 이제 진짜 고아야. 이렇게 애도 있고 배도 불렀는데 정말 야박하게 굴 거야? 이러다 나랑 애 죽는 거 봐야 속이 시원하겠어? 악다구니를 치는 딸을 보며 더는 참을 수 없어 자리에서 일어나 지갑에 있는 현금을 모두 꺼내 바닥으로 던졌어요. 네가 하도 구질구질하게 나오니까 그건 줄게. 근데 다음부터는 이 집에 발도 들이지 못하게 할 거니까 다시는 찾아오지 마. 나도 지난 시간 동안 배운 게 있어. 너도 네 인생이 중요하듯 이제는 나도 내 인생이 중요해. 내 인생을 네가 함부로 네 인생에 넣었다 빼다 할 수는 없는 거라고. 저는 그 길로 냉정하게 딸과 딸이 데려온 아이를 내보냈어요. 솔직히 부모 자식 간인데 제 속이 좋을 리는 없고 그렇다고 지난 날을 묻고 받아들이기엔 딸은 정신을 덜 차렸기에 받아줄 수 없었죠. 그저 아무것도 모르고 함께 쫓겨난 생전 처음 본 어린 손녀한테 미안할 따름이었어요. 그 후 자존심 센 딸은 다시는 저를 찾아오지 않았어요. 솔직히 그런 딸이라는 것을 알기에 지난 날을 모두 반성하고 저에게 잘못했다고 싹싹 빌면 못 이기는 척 받아주고 그 망할 사이라는 놈을 어떻게든 혼쭐을 낼 마음도 있었는데요. 이놈의 천륜이 뭔지 차라리 그렇게 어미도 버리고 갔으면 잘 살기라도 하지. 어쩌면 남편도 그렇고 딸도 그렇고 인생이 그럴까요? 비록 힘들고 어렵게 살긴 했지만 이제와 보니 제대로 자기 삶을 사는 사람은 저 하나인 것 같아요. 만약 누군가 예전에 저처럼 자신을 갈아 남을 위해 사는 사람이 있다면 이 말을 꼭 하고 싶네요. 아무리 단단한 관계일지라도 내 자신을 먼저 챙기라고요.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배신해도 나는 내 자신을 배신하지 않으니까요. 결국 행복은 내가 남에게 어떻게 하느냐가 아니라 내가 나에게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다는 이 말을 사연을 통해 꼭 하고 싶었습니다. 비록 어쩐지 늘 반쪽짜리 행복이었지만 남은 인생은 그 반쪽을 채워가며 완전한 행복을 위해 살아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하루도 무탈하고 즐거운 행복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